영화 한 편을 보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티켓 가격 15,000원 시대입니다. 연인과 함께 팝콘 세트까지 구매하면 순식간에 4만 원이 증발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티켓값은 사상 최고치인데 극장 체인들의 부채 비율은 800%를 넘나들며 파산 위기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관객은 지갑을 닫았고 극장은 영화 상영보다 팝콘과 굿즈 판매에 사활을 거는 기형적인 구조로 변질되었습니다. 화려한 스크린 뒤편에서 벌어지는 처절한 생존 게임과 그 속에 숨겨진 영화관 15,000원의 최후의 정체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2026년 현재 대한민국 멀티플렉스의 평일 평균 좌석 점유율은 12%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말 역시 30%를 넘기기 버거운 실정입니다. 15,000원이라는 티켓 가격은 소비자들에게 단순한 인플레이션 이상의 심리적 저항선을 구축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던 문화생활이 이제는 고도의 기회비용을 계산해야 하는 경제적 선택지로 변모한 것입니다. 통계청의 2025년 가계 동향조사에 따르면 문화 서비스 지출 비용은 전년 대비 15% 감소한 반면 OTT 통합 구독료 지출은 22% 증가했습니다. 대중은 이미 극장을 대체할 합리적인 대안을 찾았고 그 결과는 극장의 수익 구조를 기형적으로 뒤틀어 놓았습니다. 현재 국내 대형 영화관 체인들의 매출 구성을 들여다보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영화 상영을 통해 벌어들이는 입장권 수익보다 팝콘과 음료, 굿즈 판매로 얻는 부대 수익의 영업이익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점입니다. 티켓 판매 수익은 배급사와 제작사가 일정 비율로 나누는 구조이지만 매점 수익은 온전히 극장의 몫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결국 극장 입장에서 영화는 손님을 끌어모으기 위한 미끼 상품인 이른바 로스 리더로 전락했습니다. 영화관이 영화라는 예술을 파는 공간이 아니라 비싼 임대료를 감당하기 위해 고마진의 옥수수 튀김을 파는 거대한 매점으로 변질된 셈입니다. 자본의 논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관객이 줄어들자 극장은 비용 절감을 위해 인력을 대거 감축했습니다. 미소지기로 불리던 현장 직원은 사라지고 그 자리를 키오스크와 무인 검표기가 채웠습니다. 하지만 서비스의 질이 하락했음에도 가격은 오히려 상승하는 모순이 발생했습니다. 2026년 1분기 기준 상영관 내 쾌적도와 장비 유지 보수에 대한 소비자 불만 지수는 역대 최고치를 경기하고 있습니다. 관객은 더 비싼 비용을 지불하고도 더 낮은 품질의 서비스를 경험하는 역설적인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관객의 이탈을 더욱 가속화하며 멀티플렉스 산업 전체를 거대한 침체의 늪으로 밀어넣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영화관이 티켓을 팔아 돈을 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본의 설계자들이 짠 판을 들여다보면 이는 거대한 착각에 불과합니다. 15,000원짜리 티켓 한 장이 팔리면 부가가치세 10%와 영화발전기금 3%가 가장 먼저 빠져나갑니다. 남은 금액을 극장과 배급사가 대략 5대 5로 나눕니다. 결국 극장이 손에 쥐는 돈은 6,500원 남짓입니다. 여기서 전기료, 임대료, 인건비를 빼고 나면 영화 상영 자체로는 적자를 면치 못하는 구조입니다. 반면 팝콘은 다릅니다. 원가가 수백 원에 불과한 옥수수를 튀겨 10,000원에 판매하면 그 수익은 오롯이 극장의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극장이 영화의 완성도보다 팝콘의 바삭함과 굿즈의 희소성에 목을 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더욱 교묘한 설계는 가격 차별화 전략에 숨어 있습니다. 2026년 현재 대형 멀티플렉스들은 일반 상영관의 좌석 관리를 고의적으로 소홀히 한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낡은 시트와 불편한 각도를 방치하여 관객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25,000원이 넘는 프리미엄관이나 아이맥스로 발길을 돌리게 만듭니다. 이는 경제학에서 말하는 상급 재화로의 유도, 즉 스크린의 계급화입니다. 자본가들은 이미 대중적인 영화 관람 시장이 끝났음을 직감했습니다. 대신 지불 능력이 있는 소수의 관객에게서 최대한의 마진을 뽑아내는 고단가 전략으로 선회한 것입니다. 이 설계의 배후에는 거대 유통 재벌들의 부동산 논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화관은 대형 쇼핑몰의 anchor tenant, 즉 손님을 끌어모으는 핵심 시설입니다. 영화관이 망하면 쇼핑몰 전체의 유동인구가 급감하고 부동산 가치가 하락합니다. 극장 체인들이 수천억 원의 적자를 보면서도 문을 닫지 못하는 이유는 본사 차원에서 상업용 부동산의 자산 가치를 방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불하는 15,000원 안에는 영화 관람료가 아니라 재벌들의 부동산 가치를 유지하기 위한 부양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셈입니다. 이들은 관객을 영화를 즐기는 소비자가 아니라 자신의 건물을 채워줄 유동인구 데이터의 일부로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2026년 대한민국 멀티플렉스가 숨기고 있는 가장 매운맛 진실입니다. 영화관의 몰락은 단순한 문화적 취향의 변화가 아니라 2026년 현재 대한민국이 마주한 것이 경제적 악재들이 응축된 결과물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지점은 고금리 기조의 장기화에 따른 자본 조달 비용의 상승입니다. 지난 몇 년간 멀티플렉스 체인들이 대규모 시설 투자를 위해 끌어다 쓴 부채는 이제 거대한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부채 비율이 800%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이자 비용의 증가는 수익성을 극단적으로 악화시켰고 이는 곧바로 티켓 가격 인상이라는 악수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형적인 가격 탄력성 계산의 실패입니다. 필수재가 아닌 문화 서비스 분야에서 급격한 가격 인상은 수요의 급격한 감소를 불러왔고 결과적으로 총수입이 줄어드는 역설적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이 현상을 경제학적 관점에서 분석하면 기회비용의 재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6년의 소비자들에게 15,000원이라는 금액은 단지 티켓 한 장의 가치가 아닙니다. 이는 한 달치 OTT 구독료와 맞먹으며 고물가 시대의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실질적인 생존 비용입니다.
대중은 이제 극장 방문에 소요되는 이동 시간과 비싼 부대 비용을 포함한 전체 비용을 OTT의 편의성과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동성이 축소된 시장에서 소비자들은 가장 효율적인 지출을 선택하게 되었고, 극장은 이 효율성 게임에서 완전히 패배했습니다. 자본의 논리로 볼 때 극장은 이제 투자 가치를 상실한 사양 산업의 길로 접어든 셈입니다. 더 심각한 나비 효과는 영화 산업의 생태계 파괴에서 나타납니다. 극장 수익의 악화는 곧바로 한국 영화 투자 시장의 위축으로 연결되었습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대형 투자 배급사들은 중저예산 영화에 대한 투자를 사실상 중단했습니다. 극장이 돈이 안 된다는 판단이 서자 자본은 극장용 영화가 아닌 글로벌 플랫폼의 시리즈물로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문화적 다양성의 실종을 넘어 영화 산업이라는 거대한 고용시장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제작 인력의 유출과 배급망의 붕괴는 결국 극장이라는 하드웨어를 채울 소프트웨어의 부재를 초래하고, 이는 다시 관객 이탈을 가속화하는 죽음의 소용돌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시 경제의 냉혹한 원리는 이제 영화관이라는 공간을 도시의 애물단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텅 빈 영화관 로비의 정적은 단순히 관객이 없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때 영화관이라는 거대 anchor tenant를 믿고 입점했던 수많은 소상공인의 절규이기도 합니다. 경기도의 한 대형 쇼핑몰 내 극장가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박모 씨는 2026년 현재 폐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극장 유동인구를 보고 권리금과 높은 임대료를 지불하며 들어왔지만 이제는 극장 자체가 유령 건물이 되면서 매출이 70% 가까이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영화관이라는 자본의 미끼가 힘을 잃자 그 주변을 둘러싼 생태계 전체가 고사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화관의 몰락이 가져온 첫 번째 숨겨진 피해자, 즉 하이퍼로컬 상권의 붕괴입니다. 문화계 내부의 상황은 더욱 처참합니다. 2026년 상반기 기준 국내 개봉 영화 중 스크린 점유율 1%를 넘기지 못한 작품이 전체의 85%에 달합니다. 극장이 생존을 위해 소수의 블록버스터에만 상영관을 몰아주고 팝콘 판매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택하면서 다양성 영화와 신인 감독들의 설 자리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한 중견 영화 감독은 인터뷰에서 이제 극장은 영화를 보여주는 곳이 아니라 특정 자본의 상품을 전시하는 쇼룸으로 전락했다고 토로했습니다. 창의적 자본이 말라버린 자리에 남은 것은 복제된 성공 공식뿐이며, 이는 결국 한국 영화 산업의 질적 하향 평준화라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 아수라장 속에서 조용히 미소 짓는 승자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곳은 글로벌 OTT 플랫폼들입니다. 이들은 극장 티켓 가격이 15,000원을 돌파한 시점을 기점으로 가입자당 평균 매출을 정교하게 설계하여 극장으로 향하던 발길을 거실 소파로 묶어두는 데 성공했습니다. 또한 영화관 매점에 원재료를 납품하는 식품 대기업들 역시 승자입니다.
극장이 영화 판매 마진을 포기하고 음식 판매에 사활을 걸면서 가공식품의 납품 단가는 오히려 상승했고 이들의 이익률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영화의 본질은 죽어가고 있는데 그 옆에서 옥수수를 튀기고 데이터 서버를 돌리는 자본가들은 축배를 들고 있는 것이 2026년 자본주의의 냉혹한 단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승자는 상업용 부동산의 용도 변경을 노리는 시행사들입니다. 도심 한복판의 대형 멀티플렉스 부지는 이미 자산 운용사들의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멀티플렉스 체인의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만을 기다리며 해당 부지를 고밀도 주거 시설이나 데이터 센터로 전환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대중의 추억이 깃든 문화 공간이 자본의 논리에 의해 효율적인 수익 창출 수단으로 해체되는 과정. 이것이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15,000원 티켓값 그 너머의 진실입니다. 승자는 관객의 감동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투입 대비 산출이라는 숫자의 게임에서 이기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현상을 넘어 통계는 이미 멀티플렉스의 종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2026년 상반기 영화진흥위원회 결산 자료에 따르면 국내 극장 산업의 매출 구성비에서 입장권 수익이 차지하는 비중은 52%까지 추락했습니다. 반면 매점 수익과 광고 및 굿즈 판매를 포함한 부대 수익은 48%에 육박하며 사실상 주객전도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수치는 영업이익률입니다. 입장권 수익의 영업이익률은 3% 미만에 불과하지만 매점 수익의 영업이익률은 65%를 상회합니다. 극장이 영화를 상영할수록 손해를 보고 팝콘을 팔아야만 연명할 수 있다는 주장이 단순한 비유가 아닌 회계적 사실임을 증명합니다. 외신과 글로벌 시장의 데이터 역시 비관적입니다. 2026년 블룸버그 인텔리전스의 보고서는 전 세계 멀티플렉스 시장의 위축을 경고하며 한국을 가장 위험한 시장으로 꼽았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1인당 연평균 영화 관람 횟수는 2019년 4.37회에서 2025년 1.8회로 급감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하락 속도입니다. 동시에 한국의 극장 티켓 가격 상승률은 지난 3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2.5배를 기록했습니다. 임금 상승률이 정체된 상황에서 문화비 지출의 한계 효용이 급격히 낮아졌음을 의미합니다. 소비자가 느끼는 심리적 저항선이 12,000원에서 형성되어 있는 반면 실제 가격은 15,000원을 넘어선 괴리가 데이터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평가는 더욱 냉정합니다. 2026년 1분기 기준 국내 주요 멀티플렉스 3사의 평균 부채 비율은 820%를 기록하고 있으며 나이스 신용평가 등 주요 신용평가사들은 이들의 회사차의 등급을 투기 등급 직전인 BBB 이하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현금 흐름의 악화는 시설 투자 중단으로 이어졌고 이는 다시 관객 이탈을 부르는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실제로 2025년 전국 영화관 중 15%가 무기한 휴업 혹은 폐업을 선택했다는 통계청 자료는 이 산업이 단순한 불황을 넘어 구조적 붕괴 단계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본은 이미 영화관이라는 공간에서 희망을 거두고 탈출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지금의 추세가 이어진다면 우리가 알던 대중문화로서의 영화관은 2027년을 기점으로 영구적인 종말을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먼저 나타날 변화는 극장 공간의 극단적인 양극화입니다. 중간 가격대의 일반 상영관은 수익성 악화를 견디지 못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은 한 좌석에 5만 원을 호가하는 초고가 프리미엄 라운지나 아예 직원이 한 명도 없는 완전 무인화 저가 상영관뿐입니다. 중간지대가 사라진 시장에서 평범한 시민들이 누리던 일상적인 영화 관람권은 박탈되고 영화는 과거의 오페라나 뮤지컬처럼 지불 능력이 있는 소수만을 위한 전유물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문화적 양극화가 경제적 양극화를 따라 심화되는 서글픈 미래의 단면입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극장이라는 물리적 공간의 기능 전환입니다. 자본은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는 대형 스크린을 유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도심 요지에 위치한 멀티플렉스 공간은 빠르게 물류 거점이나 데이터 센터로 리모델링 될 것입니다. 2026년 하반기 이미 일부 폐점 극장들이 이커머스 업체의 도심형 fulfillment 센터로 계약을 전환했다는 소식은 이를 뒷받침합니다. 거대한 상영관 자리는 배송 로봇이 분주히 움직이는 창고로 바뀌고 우리가 영화를 보며 웃고 울었던 공간의 기억은 효율성이라는 자본의 가치 아래 철저히 파괴될 것입니다. 결국 가장 뼈아픈 결말은 한국 영화 콘텐츠의 질적 붕괴입니다. 극장이라는 강력한 홀드업 장치가 사라진 시장에서 영화 제작사들은 글로벌 OTT 플랫폼의 하청 기지로 전락할 위험이 큽니다. 극장 개봉을 통한 수익 창출이 불가능해지면 창작자들은 플랫폼 권력의 입맛에 맞는 자극적인 콘텐츠 생산에만 매달리게 됩니다. 15,000원이라는 티켓 가격이 불러온 관객의 외면은 단순히 극장 수익의 감소를 넘어 한국 문화산업 전체의 주도권을 거대 해외 자본에 통째로 넘겨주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친 티켓 가격의 인상은 사실 한국 영화 생태계의 산소 호흡기를 떼어내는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데이터와 자본의 흐름이 가리키는 냉혹한 미래입니다. 오늘 우리는 15,000원이라는 티켓 가격 뒤에 숨겨진 멀티플렉스의 처절한 생존 게임과 자본의 냉혹한 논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영화관이 영화를 파는 공간에서 팝콘을 파는 매점으로, 그리고 다시 부동산 가치를 방어하기 위한 요새로 변질되는 과정은 우리 시대 문화 소비의 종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본은 더 이상 대중의 즐거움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오직 더 높은 마진과 효율적인 자산 가치에만 집중할 뿐입니다.
우리가 지불하는 비용이 문화의 발전이 아닌 누군가의 부채를 갚고 자산 가치를 지키는 데 쓰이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 씁쓸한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단순히 비싸진 가격 때문인지 아니면 영화관이라는 공간 자체가 수명을 다한 것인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매콤한 진실을 파헤치는 힘이 됩니다. 달콤한 환상보다 매콤한 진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콤한 경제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